마음의 그릇이, 그 마음의 그릇이 대통령감이 아니다 말입니다. 마음의 그릇이 바로 왕의 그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다윗이다 말입니다. 그럼 다윗은 어떻게 해서 왕의 기름을 가지느냐 하게 되면은 십삼 절에 보세요. 십이 절에 그가 이제 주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이 건이 일어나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시니라. 십삼 절에 이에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서 그 형제들의 가운데 그에게 기름을 부어주니 이날 이후로 주의 영께서 다윗에게 임하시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무엘이가 지금 다윗에게 기름을 부음을 줍니다. 자, 왕의 기름 부음을 붓습니다. 자, 왕의 기름 부음이 부어주는 순간 그때부터 주의 영께서 다윗에게 임하시면서 다윗에게 어떤 믿음이 온 겁니까? 바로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보내셔가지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다. 나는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는 바로 믿음이 말입니다. 믿음이 다윗의 마음속에 믿음을 확 믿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이 보세요. 이 마음이 주님 마음에 합한 거라. 이 마음이 어떤 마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왕으로 기름을 붓는 순간에 말입니다. 자, 자, 왕으로 기름을 붓는 순간에 마음속에 뭐가 오는 겁니까? 내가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다는 그 예언이 백 퍼센트 뭐 됩니까? 믿어져 버려요. 마음으로 믿어져 버리는. 자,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을 믿고 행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마음의 그릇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합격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말입니다. 전혀 달라. 사무엘상 십 장을 보세요. 사무엘상 십 장을 보시면은 이 십 장 일 절에서 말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한 병을 취해가지고 그의 머리에 붓고 입을 맞추면서 그것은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어사 자신의 상속 백성을 다스릴 왕으로 삼으셨기 때문이 아니냐. 너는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주노라 라고 지금 기름 부음을 줍니다. 근데 사울은 그 기름 부음을 받고도 받고도 내가 진짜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그릇인가? 정말 왕이 될 수 있을까? 하고 자꾸 말입니다. 기름 부음 받을 때는 믿어졌다가 기름 부음이 받을 때는 믿어졌다가 사무엘이 가고 나시니까 또 의심이 들어오고. 자, 이렇게 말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 오늘 읽은 것처럼 말입니다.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분명히 왕으로 기름 부음을 줬는데 이걸 다윗처럼 그냥 아멘 믿습니다 하면 그냥 믿음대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말입니다. 아멘 할 줄 몰라. 기름 부음을 줄 때는 아멘이라. 사울이 떠나고 나면은 말입니다. 환경이 지금 보니까, 환경을 보니까 대통령 될 수 있는 말입니다. 아무, 뭐 아무것도 눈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환경을 보니까 의심이 또 오는 거라. 이렇게 마음이 왔다 갔다 마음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바로 네 가지 예언을 준다. 네 가지 예언을. 네 가지 예언을 주는 겁니다. 첫 번째 예언이 무엇입니까? 네가 이제 어디로 가게 된, 저 셀사에서 베냐민의 경계에 있는 라헬의 돌무덤 옆에 가게 되면은 거기에 두 사람을 만날 것인데 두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할 것이다. 내 아버지 잃어버린 바로 경제를 찾았다. 걱정하지 마. 두 번째는 뭡니까? 네 아버지가 너희들을 말이요. 너희 이 기스 뭐야? 사울은 뭐야? 그 잃어버린 거는 염려하지 않고 이걸 찾으려고 한 아들이 안 나타나니까 슬퍼하고 있다. 걱정 근심하고 있다는 두 가지의 정보를 바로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떤 예언을 주느냐 하게 되면은 네가 어디로 가게 되면은 저 다볼 평야에 가게 되면은 거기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제사 드리려고 베델로 가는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인데 그 한 사람은 오른손에 염소 새끼 세 마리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 사람은 빵 세 덩이를 가지고 있고 세 번째 사람은 바로 포도즙 한 가죽 부대를 지고 이렇게 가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인데 그 중에서 믿음 제일 좋은 사람이 빵을 세 가지 가지고 세 개 덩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두 개의 빵 덩어리를 사울 너의 손에 쥐어주면서 예배 드리러 가면서 빈손으로 가면 어떻게 합니까? 빵이라도 가져가세요 하고 빵 두 개를 네 오른손에다 딱 쥐어줄 거다. 요런 걸 네가 미래적으로 딱 체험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네가 이제 그 산당으로 하나님의 산에 이제 올라가게 될 때 네 번째로 말이다. 거기에 말이지 악기를 연주하면서 선지자들이 이제 예배드리고 내려오면서 막 악기를 연주하면서 예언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인데 네가 그 예언하는 소리를 듣는 순간에 하나님의 영이 너에게 임해가지고 네 입에서 예언이 터져버리게 될 거다. 예언이 터지게 되면은 네가 그때야 비로소 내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믿음을 비로소 그때 네가 가지게 될 거야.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아무리 줘도 말입니다. 기름 부음을 아무리 주고 기름 부음을 주고 앞으로 너가 왕이 될 거야 라고 축복 예언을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축복 예언을 받았죠. 축복 예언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다윗 같은 마음의 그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걸 바로 믿어버리는 거야. 믿어버리는 거야. 믿어버립니다. 다시는 예언기도 안 받아. 왜? 나 예언기도 다 받았잖아. 그때 기름 부음 받을 때 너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 하고 말씀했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뭡니까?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타나는 어떤 환경적이고 물질적이고 여러 가지 조건들은 전부 다 내가 왕이 된다는 그 예언이 이루어지기 위한 과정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 과정은 믿음으로 내가 통과하면 되는 것이지, 내가 왜 굳이 물질이 안 열리는데 어디가 예언 받아야 되고, 예? 내 환경이 안 열리는데 예언 받아야 되고, 사역이 안 열립니까? 예언 받아야 되고, 뭐 내가 예언 받을 게 한두 가지냐? 안 그래요? 예언 받을 게 얼마나 많아. 예언을 받으려 하면 끝없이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이 예언이 앞으로 왕이 되리라 예언을 받았는데 이 모든 시험과 연단과 어려움은 전부 다 뭡니까? 왕이 되기 위한, 예언이 이루어지기 위한 과정에 불과해서 과정에서 가난해진 것이고, 그 가난을 통과해야 되는 것이고, 또 환경이 어려워지고 사역이 안 열리고 여러 가지 안 풀리고 하는 거, 이것이 말입니다. 전부 다 내가 왕이 되기 위한 하나의 그 통과하기 위한 과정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이걸 믿음으로 A 플러스 받으면서 잘 통과를 해 나가면 되는 거지.
아멘.
왜 내가 가난해지고 사역이 안 열리고 뭐가 안 열리고 안 되고 안 되고 해서 예언 기도가 계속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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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예언을 받는, 왜 예언을 받으면 계속 왜 받냐고. 사울 같은 마음의 그릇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사울은 마음의 그릇이 뭐 할 때마다 예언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걸 미리 아시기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 왕으로 기름을 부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왕이 되리라고 믿으면 되는 거지 왜 그걸 안 믿냐 이거라. 안 믿으니까 자꾸 예언을 해주는 거라. 앞으로 어디 가면은 두 사람 만나는데 이 암낙이 경제 찾았다고 말해줄 거고, 또 한 사람 두 사람이 또 네 아버지 소식도 전해줄 거고, 또 네가 어디를 가게 되면은 거기에 뭐 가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염소새끼 끌고 가는 사람 빵을 줄 거다, 빵을 말해 몇 조각 줄 거다, 빵을 두 개 줄 거야, 두 개. 숫자까지 이야기하는 거야. 숫자까지 믿으라고. 이렇게 예언을 말합니다. 아주 상세하게 예언을 해줄 수밖에 없는 영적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가 결론적으로 자기 입에서 말입니다. 예언이 터져 나오잖아. 자기 입에서 예언이 터져 나오니까 그때 비로소 뭡니까? 믿는 사람이라. 이 사람이 누굽니까? 사울이다 이 말입니다. 근본적으로 보세요. 이 사람 사울이 말입니다. 왜 이렇게 믿지 못하냐고. 왜 기름 부음을 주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리라고 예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걸 백 퍼센트 다윗처럼 순수하게 믿지 못하느냐 이 말입니다. 왜 자꾸 예언 기도를 받느냐, 다른 사람한테 왜 자꾸 받아야 됩니까? 이 사람 속에는 뭐가 있다는 겁니까? 십 장 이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벨리알의 자손들, 벨리알의 자손들에게 흐르고 있는 바로 우상의 영이 누구 속에 흐르고 있다? 바로 사울 왕 속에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믿었다가 의심했다가 믿었다가 의심했다가 반복되는 겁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 경외의 영이 흐를 적에는 믿음의 영이 흐릅니다. 그런데 자기 속에 이제 벨리알의 후손들을 통한 이런 우상의 영이 흐를 적에는 의심의 영이 또 만들어져요. 믿음의 영과 의심의 영이 자꾸 말입니다. 이렇게 뭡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떤 때는 믿어지고 어떤 때는 의심되고 어떤 때는 믿어지고 의심되고 의심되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영적으로 반응한 사람이 바로 누구였습니까? 사울이었다는 것을, 사울 왕이었다는 것을 사무엘상 십 장 이십칠 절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을 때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타나서 여러분의 마음을 터치하게 되면은 마음에 엄청난 감동을 받습니다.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속에 기름 부음이 사라지고 여러분 속에 흐르고 있는 우상의 영이 흐르고 있을 때는 주님의 손이 여러분의 마음을 아무리 터치하고 터치하고 터치해도 마음에 뭐가 안 열리는 거야? 마음에 감동이 안 열리게 됩니다. 마음의 감동이 안 열리게 되면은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절하고 정면으로 부인하고 정면으로 부정해버리는 이와 같은 불신앙에 빠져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불신앙에 빠지게 만드는 영이 누굽니까? 벨리알의 자손들이 가지고 있었던 벨리알의 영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겁니까? 바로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통해서 바로 우상의 영이 사울에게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제사를 멸시했다는 사실입니다. 사무엘이 드려야 될 제사를 자기가 앞서 제사를 드려버리고 예배를 드려버리고 말미암아서 영적인 죄를 범하는 것이고, 또 십오 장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를 통해서 경제적인 명령을 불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제 탐욕의 영을 통해서 경제적인 명령을 불순종하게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벨리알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 벨리알의 후손들을 통한 우상의 영이 흐르고 있으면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인 죄를 범해서 영적인 계시가 닫혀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계시가 점진적으로 닫혀간다는 것입니다. 또한 경제적인 뭐, 뭡니까? 경제적인 죄를 범함으로, 경제적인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경제적인 계시가 닫힐 뿐만 아니라 이제 왕은 왕이지만은 버림받은 왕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이 사람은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지만은 하나님이 이미 쓰레기통에 버려버린 사람이라. 그러죠? 대통령이 말입니다. 이름만 명함만 대통령이 뭐합니까? 하나님 이미 쓰레기통에 버렸다. 왜? 영적인 죄를 범해가지고 목사들을 핍박하고 기독교를 핍박하고 영적인 계시가 닫혀버리죠. 그 다음에 또 경제적인 죄를 범해가지고 경제 계시가 다 닫혀버려요. 그래서 경제 계시가 닫히기 때문에 자기도 물질적으로 어려워지고 백성들도 물질적으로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정치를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전부 다 영적으로 바로 닫혀버리고 경제적으로 다 닫혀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닫히기 때문에 경제까지 다 닫혀가지고 서민들이 완전히 가난 속에 빠져버릴 수밖에 없도록 바로 정치적으로 이 사람이 신앙이 이렇게 엉망진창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대통령은 대통령인데 하나님 뭡니까? 나 쓰레기통에 너 버린 지 오래전에 버렸어. 그러죠? 오래전에 버리게 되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 나타난 것처럼 악신의 지배를 받습니다.
악신의 지배를 받게 되면 분별력이 떨어져요. 분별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을 핍박하고, 그죠? 바로 성령의 사람을 핍박합니다. 그리고 악령의 사람들을 좋아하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죠? 이렇게 벨리알의 후손들이 역사하게 되면은 이와같이 바로 혼돈 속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열왕기상 이십이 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십 절에 또 벨리알의 아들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 절에 벨리알의 아들 두 사람이 이제 나봇을 이제 중상모략해가지고 죽이는 장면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바로 사 절까지 보여주고 있는 거 삼 절 읽겠습니다. 나봇의 아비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의 상속 재산을 왕에게 주는 것을 주께서 금하시리이다.